자, 서치를 할 거야. 일단 우리가 원래 텍스트 게시판에서 가져온 기능 중에서는 이거 하나 남은 거야. 필요한 건 키워드, response 아직 필요 없고. 자, 여기도 repository 바로 쓰면은 안 되고. 자, 서치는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어, 그, 서비스에다가,
서비스? 일단은 우리가 화면을 봐야 되지 않을까?
아, 네. 그, 여기 이쪽 리스트에다가 그 검색 기능이 있어서.
그치. 그럼 검색을 뭐 대충 어디 붙여보자. 요 옆에다 붙이자, 이렇게.
아, 네네.
그럼 입력을 먼저 해야 되잖아.
네네.
그러면 일단 article list로 가서 이 버튼 옆에다가 만들 거니까 잠깐 주석 처리. 요 옆에다 만들 거니까 input 태그 넣으면 되나?
이 input에도, input은,
input은
input은 안 되는,
안 돼? 그럼 뭐 넣어야 되나?
그 검색 공간이 있어요. 따로 있어요. 그 검색 안에 칠 수 있는.
그치. 그게 input.
아, 아,
<laughs> Input text 하면은 하나 생겨.
네네. 아, 아, 네.
그럼 여기 얘가 이제 넘어가야 되는 이름은 뭐야? 컨트롤러가 식별을 해야 되는 키워드지, 키워드.
서치, 키워드.
이 이름으로 데이터가 넘어갈 거니까. 자, 이 value는 없어도 돼야지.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다가 검색 버튼 같은 거 있어야 되잖아.
네.
이렇게 버튼 딱 눌러야지 검색이 실행돼야 되잖아.
네.
버튼 하나 만들어주자. 타입 버튼 기억나?
아, 네네. 처음에 텍스트랑 버튼 두 개 보통 쓴다고.
근데 버튼으로 하지 않을 거야.
아,
뭘 할 거냐면, 자, 잘 기억해봐. 이 이름으로 데이터가 여기로 넘어가야 되거든. 어디? 컨트롤러 넘어와서 키워드로 데이터를 찾아야 되잖아.
그러려면 데이터를 넘겨야 되잖아. 데이터를 넘기는 방법은 두 가지야. 하나는 주소창 뒤에다가 물음표 붙여가지고 네가 A 링크에다 직접 그 구성하는 방법이 하나는 이 query string이라고 했잖아.
아, 네. 네.
뒤에 데이터 넘겨주는 부분이 그걸 만들어주는 HTML 태그가 있다 그랬지.
어, 아, 아, 네.
폼, 그치. 폼 안에다가 얘를 주면 돼. 자, 그럼 폼은 반드시 두 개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 하나는 목적지 액션. 요거는 서치가 되겠지. 그리고 요게 버튼이 아니라 submit 하게 되면은 제출 버튼이 생긴다. 자, 폼을 하게 되면 이렇게 줄이 바뀌는데 요거는 신경 쓰지 마.
네.
이제 내가 여기 다시 검색해서 제출 딱 하면은 검색이 됩니다. 자, 일단 키워드가 넘어오는지 한번 볼까? 자, 시작. 자, 내가 여기서 뭐 AA라고 입력했을 때 뜨면 되잖아.
네.
에러 나는 건 상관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요것만 보자. 잘 넘어와.
네.
자, 지금 뭐 에러가 나는 이유는 요거 null로 리턴해서 그래. 자, 우리가 이제 요거를 결과를 일단 DB에서 가져오자.
네.
DB에서 가져오려면은 얘한테 이제 article repository가 없어. 서비스 find
by
by
subject.
subject.
어,
이름이 뭐야? 타이틀 아니야, 우리?
아, 네네네.
요거 이름 얘랑 일치시켜야 된다.
아, 네.
타이틀 키워드를 넣는 거야. 당연히 없으니까 이거 서비스에 만들어주고 article repository 여기도 find by title은 없어.
네. 없으면,
근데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써.
네.
자, 그럼 얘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repository 하면은 이거는 인터페이스잖아.
네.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네가
직접.
find by title을 만들되 중괄호 쳐서 구현을 해야 하네.
네. 어, 네, 구현, 굳이 구현할 필요 없어요.
이건 네가 구현하는 게 아니야.
네. 네.
네가 이렇게 함수 시그네처만 알려주면은 JPA가 다 알아서 만들어줘.
아, 네.
타이틀이면은 그 어떤 검색어가 포함된 거를 여러 개 가져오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find by title 하면은 타이틀 일치하는 것만 가져올 거고, find by like인가?
네.
이것도 한번 검색을 해보자. 이거를 외우고 다니지 않아. 자, 그래서 검색을 하니까 이게 find by title containing 이라는 이 명명 규칙은 반드시 지켜줘야 돼.
네.
왜냐면 이거는 약속이야, 약속. JPA와 우리 개발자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줘야 되는 거고, 뭔가를 포함하고 있는 결과물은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잖아.
네.
그럼 결과는 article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니까 여러 개일 땐 리스트로 나와.
여러 개니까 리스트.
됐어. 자, 그럼 구현은 할 필요가 없다 그랬어. 이름만 잘 지어주면은 JPA가 이 이름 보고 어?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구나. 알아서 만들어줘. JPA가 편한 점이지, 이게. 자, 그럼 여기서 containing 하면 되고, 내가 키워드를 안 넣은 것 같다.
contain
여기다가 키워드 넣어주고 find by title 한다, 이제.
생성. 네.
그럼 여기서 결과가 리스트가 나올 거야. 이해돼?
네.
searched article이라고 하자. 자, 이거는 return 안 했나? 아, return 안 했다. 그럼 여기도 리스트.
리스트, 아,
그렇지. 자, 됐고 얘는 이제 넘겨야 돼?
네.
출력 넘겨야 되잖아.
네.
그지?
네.
근데 어디다 넘기면 되지?
검색,
검색 HTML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아니요, 그, 리스트,
그렇지. 여기 그냥 이거 재사용하면 되지.
네.
그래서 일단 그러면은 쟤한테 데이터를 던져줘야 되니까 모델,
네.
그다음에 모델점, 그리고 이름은 동일하게 해야 된다. 요 이름을 동일해야 돼.
아, 네, 네, 네. 아, 네, 네.
뭔지 알지?
예.
요런 이름으로 여기서 꺼내고 있으니까. 그리고 주의하고 return은 article list로 하면 된다.
뭐 안 한 거 있나?
어,
시작 한번 해주고. 자, 에러가 났어. Containing 안 된다네.
containing.
자, 이거는 챗 GPT가 잘못 알려준 관계로 한번 다시 수정을 해보자.
네.
Like라고 하네. 여기도 바꿔야지.
네.
그리고 다시. 이제 된 것 같다. AAA 세 개로 검색해보자. 이 두 개만 나오면 되잖아. 3번, 5번.
네.
AAA. 자, 여기 하나만 나오네.
포함시키면 네.
포함이 아닌가 봐, 지금. 아, 이것도 지금 좀 잘못됐네. 아, 여기 퍼센트를 안 넣어서 그러네. 여기 뒤에다가 퍼센트만 넣어주고 앞에다가도 퍼센트, 아, 여기가 아니지.
네.
쏘리. 여기서 퍼센트를 넣어줘야겠지.
아,
오케이.
어, 네.
자, 이렇게 하면은 된 것 같다. 그래서 일단 서치까지 완성이 됐고, 이제 원래 여기서 기능은 다 끝났잖아.
네네.
하나만 더 해볼 거야. 하나만.
네.
댓글 할 건데, 댓글을 해봐야 되는 이유는 결국 이 이제 어떤 객체와 객체 간의 관계가 있단 말이야. 그거를 이해하려면 그거를 한 번은 같이 만들어 볼 필요가 있을 거야.
아, 네.
하나밖에 없잖아, 지금.
네.
댓글을 만들면 얘랑 댓글에 관계를 설정할 수 있고, 그게 그대로 DB로 넘어간단 말이야.
아, 네.
그 부분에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같이 보자.
네.